일본의 배우이자 모델 그리고 사무라이 전대 신켄저에서 시바 타케루 신켄 레드 역을 맡은 마츠자카 토리님은 1988년 10월 17일 치가사키시에서 태어났다. 취미는 영화 감상이며 특기는 농구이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어린 시절 누나와 여동생 사이에 끼어 하인 같은 느낌으로 다뤄졌다고 한다. 그래서 그에게 잔 심부름을 시키거나 냉장고에 음식이 없어지면 추궁당하기도 일쑤였지만 그렇다고 사이가 나쁜 것은 아니었다고 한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가족 간에 특별한 룰이 있었다고 한다. 그것은 애인이 생기면 집에 한번 데려온다는 규칙이었는데 누나와 여동생은 그걸 잘 지키고 있었다고 한다. 그러나 마츠자카 토리님은 그 규칙이 싫었기에 여자친구가 생겨도 누구와도 사귄 적이 없어요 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한다. 그러다 결국 등하굣길에 누나에게 들켜 혼난 적이 있다고 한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2008년 친구의 권유로 응모한 모델 오디션에서 우승하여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 그는 당시 대학을 다니고 있었기에 휴학을 하였고 몇 년 뒤 그는 배우로서 살아가기로 마음먹게 되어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대학을 자퇴하게 된다. 그리고 훗날 마츠자카 토리님은 이것을 인생 최대의 결단이라고 회고하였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2009년 사무라이 전대 신켄저를 통해 배우로 데뷔하여 극중에서 시바 타케루 신켄 레드 역을 맡아 등장한다. 시바 타케루는 신켄저의 리더이자 불의 문자를 다루는 사무라이로 신켄 레드로 변신한다. 또한 시바가의 18대 당주로 어릴 적부터 그의 스승인 쿠사카베 히코마에 의해 자라왔다. 그는 이야기 초반에 신켄저 멤버들과 거리를 두지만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서서히 마음을 열고 멤버들과 어울리게 된다. 성격은 부침성이 없고 냉정하지만 마음속은 정의감으로 가득 찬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런데 45화에서 진짜 18대 당주는 시바 카오루로 밝혀졌고 시바 타케루는 카오루가 봉인의 문자를 터득할 때까지 외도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카게무샤였다. 진실이 밝혀지고 타케루는 잠시 방황하지만 동료들의 도움으로 마음을 다시 잡게 된다. 이후 타케루는 카오루의 양자가 되어 19대 당주로 등극하며 다시 신켄저를 이끌어 도호코쿠를 쓰러뜨리게 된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2009년 가면라이더 디케이드에 출연하였다. 그는 작품의 제24, 25화에서 나온 신켄저의 세계의 시바 타케루 신켄 레드로 등장하여 신켄저 세계로 온 카도야 츠카사와 협력해 괴인 지노 마나코를 쓰러뜨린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유희왕의 열렬한 팬이라고 한다. 그는 2018년 1월 영화의 홍보를 위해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였는데 홍보는 제쳐두고 유희왕 이야기만 1시간 반 동안 하게 된다. 그 후로도 3번이나 더 출연하여 유희왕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소속사를 통해 2020년 12월 10일 여배우 토다 에리카님과 결혼하였다는 소식을 알렸다. 그 후 2023년 5월 4일 트위터를 통해 첫 아이의 탄생을 알렸다. 마츠자카 토리님은 2023년 8월에 개봉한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초능력 대결전 날아라 수제김밥에서 이리야 미치루 역으로 더빙에 참여했으며 같은 해 10월 13일에 개봉한 일본의 영화 유토리입니다만 무슨 문제 있습니까? 인터내셔널에서 야마지 가즈토요 역으로 출연하였다.